한국에 처음 오는 외국인들이 입을 모아 말한다. 한국의 인터넷은 미쳤다. 그들은 공항에 내리자마자 휴대폰을 켜고 놀란다. 유심을 사기도 전에 비행기 모드만 풀었을 뿐인데 벌써 와이파이가 잡힌다. 비밀번호도 등록도 필요 없다. 그냥 연결된다. 그리고 그 속도는 믿기 어려울 만큼 빠르다. 미국이나 유럽에서 살던 사람들은 처음엔 믿지 못한다. 공공 와이파이라는 단어 자체가 그들에게는 느리고 불안정한 것의 대명사이기 때문이다. 하지만 한국에서의 경험은 정반대다. 버스, 지하철, 공원, 심지어 시골의 마을회관에서도 인터넷은 끊기지 않는다. 어디서든 온라인 회의를 하고 영상을 업로드하며 실시간으로 통화할 수 있다. 외국인들은 이런 환경을 두고 한국은 연결의 나라라고 부른다. 한 미국인은 이렇게 말했다. 서울의 공공 와이파이는 뉴욕의 유료 와이파이보다 빠르다. 그는 처음엔 단순히 운이 좋다고 생각했지만 며칠 뒤 깨달았다. 이건 예외가 아니라 기본값이라는 사실을. 한국에서 인터넷은 서비스가 아니라 공기와 같다. 보이지 않지만 언제나 있다. 공공장소에서 인터넷이 없다는 건 상상하기 어렵다. 카페에서는 주문을 앱으로 하고 음식점에서는 QR코드로 결제하며 지하철에서는 이동 중에 넷플릭스 영상을 끊김없이 본다. 이 모든 게 자연스럽게 돌아간다. 외국인들은 특히 속도에서 충격을 받는다. 영상 파일 하나를 올릴 때 다른 나라에서는 몇 분이 걸리는 일이 한국에서는 몇 초 만에 끝난다. 심지어 지하 깊은 곳에서도 신호는 안정적이다. 한국의 지하철에서 인터넷이 끊기는 일은 거의 없다. 한 영국인은 이렇게 말했다. 런던에서는 지하로 내려가면 세상이 끊기지만 서울에서는 세상이 더 빨리 돌아간다. 그런데 외국인들이 놀라는 건 단순히 기술의 발전 때문만은 아니다. 그들은 한국 사람들이 이 빠른 인터넷을 당연하게 여긴다는 사실에 더 놀란다. 한국인에게 인터넷은 일상 그 자체다. 업무, 공부, 식사, 결제, 여행, 택시 호출까지 모든 것이 온라인으로 연결된다. 이 빠른 속도는 한국 사회의 리듬이자 삶의 기본 인프라다. 한 프랑스 유학생은 말했다. 한국에서는 인터넷이 느리면 불편하다고 말하지만 프랑스에서는 그 정도면 빠른 편이에요. 같은 속도를 두고도 인식이 다르다. 그만큼 한국 사람들의 기대치가 높고 그 기대를 충족시키는 기술과 시스템이 이미 자리를 잡고 있다. 한국의 인터넷은 단순히 기업이 만든 결과가 아니다. 정부와 통신사, 그리고 국민 전체가 함께 만들어온 인프라다. 1990년대 후반부터 전국적으로 초고속망을 깔고 도시와 농촌을 동시에 연결하기 위해 정책이 추진됐다. 그 덕분에 지금은 인구의 99%가 고속 인터넷을 사용할 수 있다. 외국인들은 이 점을 특히 높이 평가한다. 그들은 말한다. 한국의 인터넷은 평등하다. 도심이나 시골, 부자나 학생이나 모두 같은 속도로 세상과 연결된다. 공공 와이파이 역시 한국을 대표하는 문화 중 하나다. 대부분의 공공기관, 지하철역, 버스, 심지어 시청 공원에도 무료 와이파이가 설치돼 있다. 외국인들은 처음엔 이런 시스템이 낯설다고 말한다. 공짜인데 빠르다는 사실이 이해가 되지 않는다는 것이다. 한 캐나다인은 말했다. 공짜 와이파이는 느리고 광고가 많다는 게 일반적인 상식이에요. 그런데 한국은 달라요. 속도는 빠르고 보안도 안정적이고 품질도 일정하죠. 한국의 인터넷을 경험한 외국인들이 공통적으로 하는 말이 있다. 한국은 기술로 신뢰를 만든다. 그들에게 한국의 인터넷은 단순한 편리함이 아니라 사람과 사람, 그리고 사회와 개인을 잇는 신뢰의 상징이다. 외국인들은 또한 이 속도가 만들어낸 생활의 효율성에 놀란다. 택시 호출 앱, 배달 서비스, 은행 업무, 병원 예약, 심지어 관공서 민원 처리까지 모두 스마트폰 하나로 해결된다. 미국이나 유럽에서는 각각 다른 시스템과 절차가 필요한 일들이 한국에서는 한 손 안에서 끝난다. 그들은 이걸 시간을 절약하는 문화라고 표현한다. 하지만 속도의 이면에는 철저한 시스템이 있다. 통신망 유지와 보수를 담당하는 인력들이 전국 곳곳에서 24시간 움직인다. 눈에 보이지 않는 노력들이 쌓여야 끊김없는 연결이 가능해진다. 외국인들은 이런 부분을 거의 보지 못하지만 그 결과물인 안정성을 몸으로 체험한다. 한 일본인은 이렇게 말했다. 한국의 인터넷은 마치 수도관 같아요. 수도꼭지를 틀면 물이 나오듯 언제 어디서든 신호가 나옵니다. 이런 환경은 외국인들의 생활 방식도 바꾼다. 한국에 머무는 유학생들은 온라인 강의, 화상회의, 리모트 워크를 부담 없이 한다. 디지털 노마드들은 카페에서 작업을 하며 해외 클라이언트와 실시간으로 협업한다. 이들은 말한다. 한국에서는 일할 장소를 고민하지 않아요. 와이파이가 있으니까요. 한국의 공공 와이파이는 단순한 편의가 아니다. 도시의 공공성을 상징한다. 누구나 접근할 수 있고 누구나 쓸 수 있으며 누구나 같은 품질을 경험한다. 이는 사회적 평등과 신뢰를 보여주는 또 하나의 지표다. 외국인들은 이런 점을 보이지 않는 배려라고 말한다. 그들은 한국의 기술이 사람 중심으로 작동한다는 사실을 느낀다. 한국에서는 인터넷이 단순한 통신망이 아니라 사회적 약속이자 생활의 기본권으로 여겨진다. 그렇기 때문에 한국을 떠난 뒤 가장 먼저 그리워하는 것도 그 빠른 인터넷이다. 미국으로 돌아간 한 유학생은 이렇게 말했다. 한국에서는 1초면 되던 일이 여기선 1분이 걸려요. 다시 한국에 가고 싶어요. 인터넷 때문에라도요. 한국의 인터넷과 와이파이는 단지 기술의 결과물이 아니다. 그건 한국 사회의 리듬, 속도, 그리고 철학이 담긴 시스템이다. 빠름이 목적이 아니라 끊김없는 삶을 위한 수단이다. 외국인들은 결국 이런 결론에 도달한다. 한국의 인터넷은 세상을 바꾸려는 기술이 아니라 사람을 잇기 위한 문화다. 이것이 바로 그들이 한국의 와이파이를 경험하며 입을 모아 말하는 이유다. 한국은 연결의 나라다. 작은 힘이 큰 힘이 되어 좀 더 좋은 영상으로 돌아오겠습니다. 좋아요, 구독하기 부탁드릴게요.